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아주 오래된 시골집을 한 채 발견했어요. 주변 풍경 보신 다음에 이 집 한번 자세히 볼게요. 옛날 풍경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요. 한 백오십 년 정도 된 시골집으로 좀 추정이 돼요. 날씨가 이제 겨울인데 좀 오늘 흐려요. 흐리면서 약간 그 뭐야 미세먼지가 좀 있긴 해요. 그래도 뭐 시골집은 가까이에서 보는 거라 보는데 지장은 없어요. 가까이 가서 보시죠. 와, 뭐 진짜 희한한 풍경인데, 희한한 게 아니라 뭐 아주 올, 올드한, 아주 오래된 그런 풍경이죠. 옛날에 초가집이었어요. 초가집. 이렇게 대문이 있고, 약간 특이한 건 이제 초가집인데 이런 식으로 약간 벽을 좀 칠한 흔적이 있죠. 대문. 야, 이런 섬돌이라고 하네요. 이거 그대로네. 옛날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네. 시멘트도 안 칠하고 그대로. 아, 저봐. 옛날 그대로 있는 거. 그래 집이 되게 오래됐는데 아주 그래도 관리가 잘 돼가지고 집 상태는 좋은 편이에요. 아, 옛날에 이런 책상에서 공부하고 그랬죠. 도시에서도, 그쵸? 저는 책상에만 앉아 있었지 공부는 잘 안 했는데. 테레비, 야, 이거 언제적 테레비냐 진짜. 엉덩이 달린 테레비 있잖아요. 여기 이제는 안채. 지금 방금 보신 데가 이제는 바깥에 이제 여기 안채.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여기 그래도 집은 상당히 오래돼 보이지만은 당연히 여기 어르신 살고 계세요. 방금 아까 어르신하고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안에서 비닐하우스 있잖아요. 옆에 근처에 비닐하우스가 있는데 서리태 검은콩 있잖아요. 서리태 작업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 서리태 이제 이런 거 쭉정이 같은 거 이런 거 골라내는 작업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저 뒤, 한번 뒤뜰로 한번 가볼게요. 뒤뜰로. 네, 여기 비닐하우스에서 서리태 작업하고 계시더라고. 요거. 자, 참 겨울이라 황량하죠. 그래도 황량한 나름대로의 멋이 있는 것 같아요. 이 트랙터. 트랙터나 모르겠어요. 트랙터인지 뭔지 전 너무 많아. 농기구는 트랙터, 콤바인, 이양기. 이양기는 모 심을 때 하는 거고, 트랙터, 트랙터, 아, 콤바인이 벼 벨 때. 참, 제가 뭐 농사를 지어봤어야 알죠, 그렇죠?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겠죠. 뭐 농사 안 지어도 그 정도는. 시골집 하려면은, 시골집 하려면, 아니, 시골집 촬영 좀 하려면은.
하나하나씩 그래도 배워요. 시골이 진짜 시골 구경이 저한테는 시골 학교야 진짜. 뭔가 시골 구경을 하면서 인생을 좀 배우는 것 같아. 인생 무상도 배우고 세월도 배우고. 뒤에서 보는 풍경이에요. 오, 좀 은근히 그래도 폼나는데? 이게 오히려 뒤태가 더 멋있다. 세월의 멋이죠 뭐. 이게 보시다시피 이제 왼쪽 게 아까 우리 되게 낡은 집 봤잖아요. 그게 이제 이 집이에요. 이 집이 진짜 기와는 더 그래도 폼이 나네. 이 정도면은 아까 앞 그 툇마루 풍경을 봤을 때는 여기 기와를 올렸다는 거는 상당히 그래도 옛날에 올린 기와지만은 상당히 신경을 쓴 겁니다. 보통 바깥에는 그냥 어쩔 때는 그냥 뭐 썩던지 말던지 내버려, 내버려 두는 게 많아요. 우리 바깥채가 훨씬 뭐, 보통 바깥채가 더 이렇게 낡고 그러는데 안채가 오히려 멋이 별로 없다. 음, 안채는 그 삼구짜리, 삼구짜리 블럭으로 이런 식으로 다 해놔가지고 폼은 안 나. 음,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제 증축을 좀 한 거죠. 좀 그래도 재밌는 집이네. 아까 앞면이 툇마루 쪽이 좀 집이 재밌죠. 여름 되면은 뭐 저쪽 산 쪽에는 뭐 말 그대로 푸르름이 가득하면서 아주 뭐 농촌의, 농촌만의 그런 풍경을 갖고 있다고 봐야겠죠. 에이. 야, 이제 봄, 봄, 봄을 언제 기다려? 지금 이제 겨울이 이제 시작됐는데. 이제 봄을 기다리긴 기다리, 또 기다리다 보면 또 와요. 또 어쩌, 어떻게 보면 또 푸르름이. 근데 지금 봄을 생각할 때는 아니죠. 겨울을, 겨울이 추워도 겨울을 좀 만끽하면서 겨울 나름대로의 또 매력이 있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집 보시죠. 지금 어쨌든 재밌는 집이 아까 보셨겠지만, 예, 오늘 이렇게 시골집 구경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